안녕하세요. 오늘의 고운말. 첫 번째, 인격을 비하하는 표현을 삼가하기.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예의를 갖추어 말하는 습관을 들입시다. 아무리 문제가 많은 사람이라 해도 인격을 깎아내리는 표현을 함부로 하지 않도록 하고, 설령 상대방이 자리에 없거나 못 듣는다 해도 멸시나 모욕이 담긴 말을 하지 않도록 늘 조심합시다. 두 번째, 농담이나 유머를 지혜롭게 하기. 제대로 된 농담이나 유머는 언제 들어도 즐겁고 보편 타당성이 있고 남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고 향기로운 여운을 남기지요. 농담이나 유머는 적당하게, 시기적절하게, 다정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오늘의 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